시험 보는 날에 미역 먹으면 떨어진다고 이런 미신도 들었고, 그래서 일부러 시험 보는 날에 미역국을 먹은 적이 있었어요. 그냥 이게 미신이 다 개뿔이야 막 <laughs> 이러면서. 근데 그날 시험 딱히 그렇게 잘 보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온 25살 갈웨인이라고 합니다. 아, 네, 당연히 가봤죠. 한국 오기 전부터 한국에 가면 아, 꼭 한 번쯤은 시장 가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왔던 것 같아요. 되게 꿈만 같았죠. 그러니까 이거 뭔가 전통 시장이라는 그 로망이 있잖아요. 그거에 되게 많이 취했는데 거기 가서 좀 산낙지도 먹고 이러니까 막, 아, 진짜 한국이다, 막 진짜 한국에 왔다, 막 이런 거. <laughs> 이제 길을 가는데 여기 보니까 돼지 머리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죽은 돼지 머리가 있으니까 에? 이게 왜 여기 나와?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. 되게 좁고 사람이 많아서 되게 진짜 시끌벅적하네 뭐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그 빨간색 바구니 있잖아요. 그거는 되게 아, 이거 바구니 통째로 사야 되는 건가? 좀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건가? <laughs> 뭔가 이랬어요. 네. 되게 미국에 비슷한 거 있는데 그 Farmers Market이라고 해가지고 시골에 사는 농부들이 와서 직접 자기의 옥수수라든가 뭐 콩이라든가 파는 막 그런 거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랑 살짝 느낌이 비슷하다고 느껴졌어요. 양양속초 그쪽에 시장 갔는데 거기 오징어로 만든 그 순대 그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저 진짜 순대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시장에서 먹는 순대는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두껍고 조금 더 맛있고. 그냥 분식집에 가면 순대는 파는데 되게 작고 그렇게 막 엄청 뭐 맛있다 막 이 느낌은 없지만 시장에서 먹었던 순대는 가장 맛있었어요. 순대도 미국인들이 많이 못 먹는 건데 순대 잘 먹는다고 하면 한국 친구들이 다 놀라더라고요. 그러니까 순대 못 먹는 한국인도 많으니까 저는 진짜 좋아해요. 네, 그 미역이죠. 처음에 봤을 때는 이건 뭐지? 하고 seaweed라는 거 알고 나서 seaweed 먹는다고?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이게 뭐 김밥도 이게 김도 같은 재료로 만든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그거 먹을 수 있다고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, 처음에는. 이게 되게 징그럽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저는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호숫가에 살았거든요. 그러니까 호수에 수영하면 조금 나가면 seaweed가 느껴졌어요, 이제 하다가. 그래서 그때는 되게 징그러웠거든요. 근데 어릴 때 그 징그러웠던 거 이제 먹는다고 되게 오, 신기하다 이랬던 것 같아요. 좀 미끌미끌하고 뭔가 신기했어요. 그냥 뭐 식당에 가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근데 큰 생각 없이 좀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아, 이거 미역이구나 하고 먹었죠. 처음에는 되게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안 먹고 싶다. 근데 이제는 나오면 다 먹게 돼요. <laughs> 그 식감이 좀 익숙해지면 되게 중독되는 것 같아요. 부모님한테 얘기했을 때는 왜 그거 먹는다고? 미역을 먹는다고? 좀 이랬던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도 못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먹는 거라고? 뭔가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냥 미역국이나 그 반찬으로 먹은 거 딱히 미역 일부러 뭔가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없어서 사실 요리가 그렇게 다양한 줄도 몰랐거든요, <laughs> 최근까지. 그래서 맛있겠다.
네, 고기가 들어가면 너무 맛있어서 <laughs> 그냥 고기 없으면 뭔가 아, 이거 먹고 배 부르지 않잖아요. 근데 고기 들어가면 그래 아, 한 끼 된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, 그리고 미역까지 있으니까 이게 채소라고 생각하고 <laughs> 되게 건강에 좋지 막 이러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이게 생각보다 무난했던 것 같아요. 비린내 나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 뭐 생각보다 그러지도 않고 그냥 된장찌개랑 살짝 뭔가 비슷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그런 류의 좀 살짝 짜고 되게 먹기 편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아, 근데 그런 거 있었어요. 이제 미역은 생일 때인가 아니면 새해 먹는 건가? 어쨌든 뭐 그거 먹는 거 좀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구들이 먹여줘가지고. <laughs> 근데 되게 그런 거 되게 재밌었어요. 시험 보는 날에 미역 먹으면 떨어진다고 이런 미신도 들었고, 그래서 일부러 시험 보는 날에 미역국을 먹은 적이 있어요. 그냥 이게 미신이 다 개뿔이야 막 <laughs> 이러면서. 근데 그날 시험 딱히 그렇게 잘 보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오, 맛있겠다. 아, 이것도 먹어본 것 같아요. 이것도 진짜 많이 무침 같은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아니면 초무침 이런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 진짜 많이 먹게 돼요. 이거 항상 나오면 항상 이거 더 달라고 해요. <laughs> 네, 다 먹고 이거 더 주세요 막 이러면서. 이거는 너무 좋아요. 네. 아, 그냥 생으로 먹어요 저는. 오, 이건 맛있을 것 같은데. 뭔가 촉촉한 김밥 느낌인데 <laughs> 촉촉한 김말이 느낌인데 이거? 이거 먹어본 적 없어요 근데. 근데 되게 맛있겠다. 이런 거 뭔가 집에서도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좋아하죠. 하루에 한 번씩 먹어요. <laughs> 김밥이나 샌드위치 둘 중 하나. 아침 <laughs> 해결하니까. 아, 이것도 먹어본 것 같아요. 저는 냉국 좋아하거든요. 저는 뜨거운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좀 땀이 많은 편이라서 그래서 냉국은 되게 시원하고 먹기 편하니까 저는 냉국을 좋아해요. 그리고 고추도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시원한데 살짝 막 그 매운맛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좋아요. 부각 이거는 저랑 안 맞아요. 그냥 뭔가 왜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는, 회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살짝 기분 좋은 식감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오래전이어가지고 친구가 아, 이거 맛있다 한번 먹어봐 이랬는데 아, 맛있구나 <laughs> 하고 많이 드세요 <laughs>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네. 그냥 집에서 이제 술을 마시고 있는데 이런 거 막 이거 먹어봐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네. 지금은 미역 냉국, 오늘은 아니지만 요즘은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있어가지고 좀 그런 거 먹고 싶어요. 좀 초무침도 좋은데, 아니 다 좋은데 그 마지막 거 빼고. 오늘은 미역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안녕.